칼케돈 공의회 제사 차 에큐메니컬 공회 주 사백오십일 년. 오늘날 교회가 믿고 고백하는 중요한 교리들은 여러 세기에 걸친 토론과 교회 공의회의 수용을 통해 전해 내려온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관한 논란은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를 통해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곧 교회는 예수님이 완전한 신성을 가졌다면 그 인성은 어떤 것이며 그 인성은 신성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 하는 문제가 논란이 되었습니다. 시리아의 감독 아폴리나리우스가 니케아 신조를 따라 예수님을, 예수님의 신성을 믿으면서 그의 인성에 대한 문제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완전한 신성을 가졌으면서도 완전한 사람일 때 그에게 있었을 두 의지의 조화를 설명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부패하고 육신 욕망의 지배를 받는다고 생각한 그는 로고스가 인간 예수의 마음에 들어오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그는 예수님이 인간의 육체와 영혼을 가졌지만 인간의 마음, 정신은 갖지 않았다고 함으로써 예수님의 완전한 인성을 부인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데오도시우스 황제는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에서 공회를 소집하게 했, 했습니다. 이 공회는 아폴리나리우스의 사상을 정지하고 니케아 회의 결정을 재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제이 차 에큐메니칼 공회였습니다. 그는 예수 안에 신성과 인성이 병존해 있다고 가르치고 인간이 성전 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인간 안에 거하는 것이라고 네스토리우스가 주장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예수 안에 신의 양성이 분리되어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마리아가 그리스도의 인성의 어머니이지 신성의 어머니는 아니라고 하여 당시 마리아에게 붙여져 온 데오토코스란 호칭에 반대하고 대신 그리스도의 인성의 어머니라 불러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황제 데오도시우스 이 세는 사백삼십일 년에 에베소 공회를 소집하여 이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이 공회는 네스토리우스의 주장을 정지하고 그를 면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제삼 차 에큐메니칼 공회였습니다. 예수 안에 신인 양성이 완전히 나누어져 있었다면 십자가 위에서 수난을 당한 것은 그의 인성이었다고 밖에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구주일 수 없게 됩니다. 네스토리우스가 이단으로 정죄를 받았지만 그는 로마 제국 밖에서 많은 추종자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특별한 네스토리우스파는 동방으로 퍼져나가 팔백오십 년에 중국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 파는 중국에서 경교라는 이름으로 큰 교당까지 건축하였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아시리아 기독교인들이라 불리는 사람들은 네스토리우스파에 속해 있는 자들입니다. 이제 콘스탄티노플의 연로한 수도원, 수도원 원장이 유티케스 네스토리우스의 양성 분리론에 반대하여 그리스도는 신의 양성이 융합된 단성을 가지고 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에 의하면 그리스도가 성육신하기 전에는 양성이었지만 성육신으로 연합된 후에는 단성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바다의 한 방울에 포도주가 떨어져, 떨어지게 될 때 그것이 큰 바닷물에 흡수되는 것처럼 성육신으로 그리스도 인성은 신성의 흡수를 당하게 되는 것이라 설명했습니다. 이는 곧 그리스도를 최고의 신적 인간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는 우리와 같은 인간성을 가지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구주가 될 수 없게 됩니다. 그런데 유티케스는 이집트에서 많은 지지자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디오스쿠로시스는 데오도시우스 황제에게 요청하여 사백사십구 년에 에베소에서 공회를 소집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공회는 정치적으로 계획되어 극단적인 혼란과 투쟁으로 얼룩진 것이 되었습니다. 로마의 교황 레오의 대표들이 도망을 쳐야 했고 레오에게는 출교가 선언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회를 도적회의라 부르게 되고 결국 공적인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마르키안 황제는 사백오십일 년에 콘스탄티노플 건너편에 있는 칼케돈에서 공회를 소집했습니다. 이는 제사 차 에큐메니칼 공회로 지난 어느 공회 때보다도 많은 사백 명 이상의 감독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회에서 알렉산드리아의 디오스쿠루스는 지난 에베소 회의 때의 비행 때문에 출교를 당했다, 당했습니다. 논란되어 온 교리 문제에 있어서 이 공회는 로마의 대주교 레오가 파송한 특사들이 제시한 레오 그리스도의 양성에 관한 성명서를 거의 그대로 받게 되었습니다. 그 중요한 내용은 그리스도는 혼합되지 않고 변함이 없으며 분열되지 않고 분리되지 않는 양성을 가지신 참된 하나님이시고 참된 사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아폴리나리우스, 유티케스, 네스토리우스 등 모든 그릇된 견해들을 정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양성에 대한 이 칼케돈 정의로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사람으로 완전한 신의 양성을 가지신 구주라는 성경적 교리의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인도 아래 작은 겨자씨에서 큰 나무로 자란 세계적 교회는 이단과의 투쟁을 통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 성경적 진리를 파수하는 모든 정통 교회는 이 진리를 성경적 진리라 이해하고 그대로 받아 고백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